아, 나 진짜 내가 니네 밥이냐?
네, 밥이에요.
I'm Bob. Are you Bob?
빡치시죠?
Bob, Bob, same, same.
빡칠 때는 밥이에요.
It's zero, zero.
모기로부터 해방시켜줄게요.
박수 말고 박수 말고 홈키파 제로.
모기 때문에 킹 받으시죠?
You are the king.
지금 바로 제로하세요.
Zero is the champion killer.
최소화된 화학 성분으로 우리에겐 피해가 제로지만 모기들에겐 지옥을 선사할 수 있어요.
We P M zero is hair for 모기.
홈키파를 쓱 모기를 향해 쏴.
홈키파르스 모기를 향해 쏴.
오, 대박이다. 어, 저도 한번 해봐도 돼요? 홈키파를 쓱 모기를 향해 쏴! 우와, 우와, 다 제로네요.
<laughs> 홈키파 제로. 어때요? 참 쉽죠?
효과는 확실하게, 마음은 편안하게.
밤낮에 이럴 수도 없고. 안전하고 편한 거 없나?
밥이에요.
I'm Zero Bob.
박수 말고 박수 말고 홈매트 제로.
Baby.
아기는 잠 못 들고 모기는 날아다니고 홈매트 홈솔루션 리퀴드 제로면 걱정 마세요.
All zero is home solution liquid zero. Zero is the king.
누가, 누가 그걸 몰라서 안 써요? 화학성분 때문에 아이가 걱정돼서 그렇죠.
홈매트 제로를 쓱 버튼을 싹.
어? 모기다. 원하는 장소에 쓱 전원을 톡.
Home Zero is home solution liquid zero.
강력한 살충 효과와 향 제로, 보존제 제로, 산화방지제 제로로 우리 가족을 모기와 화학 성분으로부터 지킬 수 있어요.
Zero is home solution liquid zero is only protect you. 어때요? 참 쉽죠?
효과는 확실하게, 마음은 편안하게.
어, 내가 진짜 모기 때문에 이거.
전 밥이에요.
I'm I'm Zero Bob.
박수 말고 박수 말고 홈키파 제로.
이런 이런, 한여름에 그렇게 입으면 살아남지 못해요.
Oh no no, you're 홈키파 마이키파 제로 use only one.
마이키파 하나면 저처럼 어디든 시원하게 다닐 수 있어요.
모기 기피제 뿌리면 막 냄새나고 막 끈적이는 거 아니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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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all zero.
어? 진짜 아무 냄새도 안 나네? 한번 해볼게요. 마이키파 제로를 쓱 피부에 싹. 오! 좋다!
이제 어?
Like, huh?
짜잔!
Yes.
제로는 최고예요.
Zero is the best. 어때요? 참 쉽죠?
효과는 확실하게, 마음은 편안하게. 모기 제로, 걱정 제로, 홈키파, 홈매트 제로.